직장인을 위한 성경 읽기. 무일하 12장. 여와께서 나단을 다위세계 보내시니, 그가 다위세계 가서 그에게 이로되한 성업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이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새끼한 마리 뿐이라, 그암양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 부자가 자기의 운 행인을 위하여 자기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의 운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며마 놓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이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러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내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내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내게 이것저것을 더주었으리다 그러한데 어찌하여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없인 적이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칼로 해사람 우리아를 짓되 암문사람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내가 나를 없신적이고 해사람 우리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은 적 칼이 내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와께서또 이와 같이 이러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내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내 눈앞에서 내 아내를 빼앗아 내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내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치하리라 너는 엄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니 다윗이 나단에게로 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은 죽지 아니하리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 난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의 아내가 다윗에게 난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알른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배어 하나님께 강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집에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뜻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 이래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아리기를 두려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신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알을 수 있으랴 왕이 상심하시리로다 함이라. 다윗이 그의 신하들이 서로 소금 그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로 다윗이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땅에서 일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 이전에 들어가서 경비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됨이니까 하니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 내가 금식하고 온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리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다윗이 그의 아내 파세바를 유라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매 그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요압이 암문 자손의 라빠를 쳐서 그 왕성을 점령하에 요압이 전령을 다윗에게 보내 이르되 내가 라빠곧물들의 성읍을 쳐서 점령하였으니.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으로 이걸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하니 다윗이 모든 군사를 모아 라빠로 가서 그곳을 쳐서 점령하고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박힌 왕관을 가져오니 그 중량이 금한 달란트라 다윗이 자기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그 성읍에서 노력한 물건들을 무수히 내오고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질과 서레질과 철도끼질과 백돌구이를 그들에게 하게 하니라. 암몬 자손의 모든 성업을 이같이 하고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사무엘 하 13장 그 후에 이 일이 있느니라. 다윗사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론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 알고 암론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바로 말매마 병이 되니라. 압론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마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압론에게로 되 왕자여, 당신 어찌하여 나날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 주지 아니하겠느냐니. 아니, 압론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인 다마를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로 되 침상에 누워 병든 체하다가. 내 아버지가 너를 보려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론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때 암론이 왕께 하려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말이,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로 되 이제 내 오라보니 암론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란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앞눈이 집에 이름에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서 쏟아 놓아도 앞눈이 먹기를 거절하고. 앞눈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니. 다 그를 떠나가니라. 앞눈이 다말이 이르되 음식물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내 손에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앞니에게이어러 그에게 먹이로 가까이 가지고 갈 때. 암눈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치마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내가 이 숙주를 지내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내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눈이 그 말을 듣지 않냐고 다말보다 힘이 쎄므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그리하고 암눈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마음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눈이 그에게로되 일어나 가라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는 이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눈이 그를 뜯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계집을 내겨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비장을 지르라 하니 암눈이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비장을 치더니라 다말이 채소 골절 입었으니 출 가지 않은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 쓰고 그의 채소 곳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설롬이 그에게로 되내 오라버니 압눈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내 오라버니이니, 누야, 이 지금은 잠잠 있고 이것으로 말며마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설롬이 집에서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다윗왕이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설롬은 압눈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대가 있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압눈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만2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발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가 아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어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 종과 함께 가사이다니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갈것 없다 내게 노력했칠까노라 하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빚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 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형 압론이 우리와 함께 가게 없어서 왕이 거에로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나되 압살롬이 간청함에 왕이 압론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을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압론의 마음이 술로 즐거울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에게 압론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압설롬의 종들이 압설롬의 명령대로 압론에게 행함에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의 옷을 타고 도망하니라 그들의 길에 있을 때 압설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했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르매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 옷을 찢고 땅에 드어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셨은지라 다윗의 형심마의 아들 유나답이 아뢰 아르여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압론만 죽었으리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마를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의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한즉 내조 왕이여, 왕자들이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앞놈만 죽었으리다 하니라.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손 청년이 눈을 들어보니보라 뒷산 언덕길로 이런사람 오는도다. 요나답이 왕께 아르되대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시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고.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솔롬은 도망하여 구슬왕암미후르의 아들 달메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암마 슬퍼하니라. 압솔롬이 도망하여 구슬로 가서 거기에 산지 3년이라. 다윗 왕의 마음이 압솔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노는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3일하 14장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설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드고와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로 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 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 입에 할 말을 넣어 주느라 드고와 여인이 왕께 아릴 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 또소사니. 왕이 에게로 돼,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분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덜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족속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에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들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란 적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숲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왕이 여인에로대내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드과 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로되 누구든지 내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하니라 여인이로되 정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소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니. 왕이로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내 아들의 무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인이로되, 청하군데, 당신의 요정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주 왕께 줍게 하옵소서니. 그가 이로되, 말하라. 하니라. 여인이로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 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자가 하나님께 프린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신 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내주 왕께 이 말씀을 내 붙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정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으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민이다 당신의 여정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였사우니 이는 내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관하심이니다 오나 근데 왕의 하나님 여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이로되 바라누니 내가 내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여인이로되 이 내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로되 이이 모든 일에 유압이 너와 함께 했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이로되 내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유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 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유압이 이 일의 행편을 바꾸려하여 이렇게 함이니다. 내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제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왕이 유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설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유압이 땅옆 들어져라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유압이 이르되 내주 왕이여 종의 구함을 왕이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어느 입는 줄을 오늘 아나이다 하고 유압이 일어나그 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을 오니 왕이 로돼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수 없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압살롬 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200세겔이었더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이태동안 예루살렘에 있을 때 왕의 얼굴 보지 못하였으므로 압살롬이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 부르되 그에게 오지 아니하고 또다시 그에게 보내되 오지 아니하는지라. 압살롬이 자기 종들에게로 돼 보라 요압의 밭이 내밭 근처에 있고 거기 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지르라 하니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질렀더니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로 대. 어찌하여 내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하니 압살롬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일찍에 사람을 내게 보내 너를 이리로 오라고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르게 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구슬에서 돌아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에 있는 것이 내게 나았으리라. 하려 함이로다. 이제는 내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불쑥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오른니라 하는지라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름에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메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사무하 15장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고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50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압살롬이 일찍 일어나 성문 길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때그삶을풀러 이르되 너는 어느 성읍 사람이냐니 그 사람의 대답이 종, 종원 이스라엘 아무지파에 속하였나이다 하면 압살롬이가 이르기를 보라 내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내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또 압살롬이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 베푸기를 운하노라고 사람이 가까이 와서 그에게 절하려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그에게 입을 맞추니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 마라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4년 만에 압살롬이 왕께 아뢰되 "내가 여호와께 서원는 것이 싸우니, 청하군데 내가 헤브론에 가서 그 서원을 이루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아람 구슬에 있을 때 서원하기를, 만일 여호와께서 반드시 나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여호와를 숨기리다 하였나이다." 왕이 그에게로 되 평안히 가라 하니, 그가 일어나 헤브론으로 간니라 이에 압살롬이 정탐을 이스라엘 모든 집하 가운데 두루 보내, 이르기를 "너는 희나팔소리에 듣거든, 곧 말하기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하라 하니라. 그때 청함을 받은 200명이 압살롬과 함께 예루살렘에서부터 헤브론으로 내려갔으니, 그들은 압살롬 꾸민 그 모든 일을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라. 제사 드릴 때압살롬이 사람을 보내 다윗의 모사 길로 사람, 아이도베를 그의 성읍 길로에서 청하여 온지라. 반역한 일이 커가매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지니라. 전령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솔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단지라 다윗이 예루살렘 함께 있는 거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한 사람도 압솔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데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헤하고 칼날로 성불 칠까노라 왕의 신하들이 왕께 이르되 우리 주 왕께서 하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리다. 이 보소서 당신은 종들 인이다 하더라. 왕이 나아갈 때 그의 가족을 다 따르게 하고 호공 10명을 왕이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하니라.왕이 나가에 모든 백성이 다 따라서 뱀베르 하게 이르러 몸었서니 그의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에서 지나가고 모든 그레 사람과 모든 블레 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 사람 600명이 왕 앞으로 행진하니라.그때 왕이 가드 사람 이때에게 이르되 어째너또 우리와 함께 가느냐.너는. 쫓겨난 나그네인이 돌아가서 왕과 함께 내 곳에 있으라 너는 어제 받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아다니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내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니라 이때가 왕께 대답하이로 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던지 사나 죽으나 정도 그곳에 깬 나이다니 다윗이 이때이로되 앞서 건너가라매 가드 사람 이때와 그의 수행자들과 그와 함께한 아이들이 다 건너가고 온땅 사람이 큰소리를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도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길로 향하니라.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 한 모든 내비사람도 하나님의 언협괴를 메우다가 하나님의 괴를 내려놓고 아비아들도 올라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 가라. 만일 내가 요 앞에서 오늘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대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싸우니 선이 여기 쉬는 대로 내게 행할 수 없어서 하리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내가 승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내 아들, 아이마하스와 아비 아들의 아들, 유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에게서 내게 알리는 소식 올 때까지 내가 광년 나루트에서 기다리라 하니라. 사독과 아비 아들이 하나님의 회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 머물러 있으니라. 다윗이 감난 산길로 올라갈 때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이도벨이 있나이다니 다윗이로되 여호와여원하건데 아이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터기를 때아렉사람 후세가 옷을 찢고 흙을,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노를 끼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슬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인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젠 내가 왕의 종인이다." 하면 내가 나를 위하여 아이도벨의 모락을 패하게 되리라. 사독과 아비아들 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 있지 아니하냐 내가 왕의 궁중에서 무엇을 뜻던지 사독과 아비아들 두 제사장에게 알리라. 그들의 두 아들 곧 사독의 아이마스와 아비아들의 유나단이 그들과 함께 거기 있나니 내가 듣는 모든 것을 그들 편에 내게 소식을 알려지니라 하는지라. 다윗의 다 다유세 친구 호세가곧 성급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